여기는 무안군 일로읍에 있는 백련지입니다. 연꽃이 하얀 꽃으로 이렇게 핀 곳을 백련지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근데 여기는 저수지인데 이 백련이 가득 찼습니다. 무안군에서 매년 축제도 하고 그러는데 올해는 축제가 끝났는가 조용하네요. 백련지에서 한번 연꽃 한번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백련이 한꺼번에 안 피고 계속 피어가기 때문에 언제든지 온 사람들이 그 백련꽃을 구경하고 있어요. 상당 기간 동안. 이 면적이 보통 면적이 아니가지고 상당히 그 연꽃 재배 혹은 또 연꽃을 보러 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이상 백련지에서 찍었습니다.